그래서 교회에 이런저런 문제를 가지고 와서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질문하는 그 성도에게 편지를 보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썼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바울은 그러한 질문들을 받을 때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웠을까요? 성도들 간의 분쟁의 문제가 있었고 소위 말해서 음란의 근친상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성도들 간의 소송의 문제도 있었고요. 결혼과 독신의 문제도, 그리고 무질서한 성만찬에 관한 문제와 은사 사용에 대한 문제, 이혼과 재혼의 문제, 그리고 성령의 우상 제물에 관한 문제, 성령의 은사에 관한 문제, 어제 우리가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을 살펴보면서 부활에 대한 이러한 것들도 오해가 있었던 것을 바로잡으려고 얼마나 많은 애를 쓰고 있는지, 오늘도 그 가운데에 이제 좀 눈을 좀 돌렸습니다. 어떤 눈이냐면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있었습니다. 참 많이 힘들고 어려웠죠. 그러다 보니 야, 저기 우리 교회의 모체지 않냐. 그곳을 좀 돕기 위해 너희들이 조금만 애써주었으면 좋겠다. 사실 헌금을 이야기하는 거, 물질을 이야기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내가 직접 가서 여러분 헌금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미리 너희들이 준비했으면 좋겠고, 그 준비도 첫째 주에 뭐 이렇게 해서 한 주에 미리미리 좀 준비해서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부모님과 같은 존재를 돌보는 것, 이거는 어쩌면 자식된 도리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봐요. 물론 우리네 부모님들이 그냥 노후 준비도 없이 자식들 위해서 그냥 평생을 헌신하다 보니 말년에 참 힘들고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당연히 자식들이 어떻게든지 공양하고 또 모시고 해야 옳지만 그 은혜를 은혜로 모르죠. 그냥 내 스스로가 다 잘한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도시교회들이 오늘날 우리 노회도 마찬가지이고 시골 교회들은 더더욱 그런데요. 교회의 모체들은 농촌, 어촌, 산촌 등에 있는 교회들이 참 어렵습니다. 어르신들만 남아 있어서 헌금도 없고 또 성도도 없고 그러다 보니 목회자들도 실제로 없는 경우들도 많고 교회가 교회가 아닌 소위 말해서 법적으로는 기도처가 되는 경우들도 참 많이 있어요. 이럴 때에 도시교회들이 좀 컸습니다. 규모가 컸어요. 어떻게 된다고요? 도와야 된다라는 이야기 하는 겁니다. 오늘 예루살렘 교회가 참 어려웠어요. 거기서부터 시작됐는데 그 교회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좀 어려웠다. 야, 그거 외면할 수 없지 않니? 이 말은 옳은 것이에요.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은 옳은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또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왜? 돈 내라는 이야기를 했으니까. 다른 거, 옳은 거, 그런 거, 이런 것들 뒤로 하고 돈 내라고 했다, 돈 밝힌다 라고 또 오해가 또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린도 교회가 문제도 많고 탈도 많고 어려움도 많았는데 어떻게든지 해결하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 또 문제를 야기하고 있어요. 돈 얘기했으니까. 안 하면 좋죠. 문제를 만들지 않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해야 할 일이니까 하는 거잖아요. 옳은 길 바른 길 거룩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너희들 음란해서는 안 돼. 거룩해야지 돼. 라고 질책하는 것인데 그 질책도 싫은 거죠. 왜 나만 갖고 그래? 뭐 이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린도 후서를 우리 내일부터 고린도 후서 보잖아요. 고린도 후서 보면 또 이제 서운한 거죠. 어떻게 서운하냐? 목회자가 부드러워야지 왜 이렇게 맨날 혼내고 막 그러냐고 막. 여러분, 잘못된 거 바르게 하는 거 혼는도 내야죠. 때로는 옳은 길 바른 길 가려고 막대기와 지팡이와 막대기로 또 때리기도 해야죠. 이것이 부모의 마음일진데 그것을 몰라주는 성도들도 교회들도 고린도 교회에 있어요. 지금도 뭐 마찬가지긴 하겠죠. 여하튼 우리 옳은 길 바른 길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 너희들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야. 은근히 사도 바울이 경쟁을 붙입니다. 갈라디아 교회도 내가 그렇게 연보하라고 했거든. 마케도니아에게도 그렇게 연보하라고 했거든. 그러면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야, 누가 더 잘하나, 누가 더 잘하나. 나름대로 경쟁하겠죠? 그렇게 해서 옳은 길로 가려고, 밥 먹을 때 누가 골고루 잘 먹는지 아빠가 한번 살펴볼 거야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름대로 하면 먹지 않고 싶은 호박도 오이도 뭐 버섯도 골고루 먹으려고 애쓰는 어린아이들의 모습들을 보면 참 수준이, 그죠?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곳곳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아직은 장성한 분량이 아니고 어린아이 젖먹이처럼 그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도 없지 않아 있죠. 어느 정도 수준에서 보면 보이잖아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바울 사도의 모습들이 없지 않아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사도 바울이 지금은 갈 수 없다. 사도 고린도 교회에 너희들을 얼굴을 대면하고 이런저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근거가 있는데요. 8절 9절 말씀에 보면, 야, 내가 에베소에 지금 있어. 여기가 지금 아시아 에베소에서 편지 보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에베소가 지금 열려있고 복음의 문들이 열려있는데 이들을 두고 내가 떠난다라는 것이 너희들에게는 유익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이 있으니, 야, 내 상황과 여건이 요러니까 너희들 조금만 이해해 주지 않으련? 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입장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상대방의 입장도 상황도 고려할 수 있는 넉넉함이 필요하지요. 우리 모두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상대방의 그 상황도 왜 그랬을까 이해하려고 애쓰는 마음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오늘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개척해서 아가야 지방의 첫 교회가 됐는데요. 사실 에베소에 가서 아볼로라고 하는 목회자, 지혜자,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그 아볼로라고 하는 지혜자를 이제 목회자가 떠나와 있어요. 왜 아시아를 개척해야 됐습니까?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상황들이 너무 재미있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사도 바울이 보고를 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에 아시아에서 아볼로를 만났어요. 야, 너 아볼로 정말 괜찮은 목회자구나. 너 지금 고린도 교회가 비어있으니 그곳으로 가서 목회를 좀 하고 있어. 이렇게 당부했을 때 예, 기꺼이 가서 말씀을 증거하고 또 목양하고 이랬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고린도 교회의 제2대 목회자였었어요, 아볼로가. 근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고린도 교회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이파 저파 파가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뭐 이런 파벌이 얼마나 많았는지 목회자가 상처였어요. 그래서 지금 아시아에 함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12절 말씀을 보세요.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지만 지금은 갈 뜻이 없어. 너희들 얼굴 보고 싶지 않댄다 라고 조금 유하게 보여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 나 때문에 교회 나가기 싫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목회자가 이쪽으로는 얼굴도 돌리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속상한 일이에요. 우리 이 고린도 교회의 현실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봐야지 돼요. 반면 거울 삼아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갈 수 없으니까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를 보내려고 하거든요. 어리고 연소하고 부족할 수 있다. 그러나 목회자이기 때문에 너희들 잘 섬겨줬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가 11절, 누구든지 목회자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지 돼. 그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이고 그 또한 얼마나 귀한 일을 하는 사람인지 그렇게 사랑으로 대해라. 14절, 너희 모든 일을 할 때에 사랑으로 행해야지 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사랑해야 됩니다. 이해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사랑으로 위해서 기도해주고 사랑 때문에 옳은 길 바른 길로 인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옳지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의 일원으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사랑하며 섬기며 아름다운 공동체, 옳은 길 바른 길 걷는 하나님의 백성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짊어지신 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게 주신 은혜를 나누게 하옵소서. 오늘 고린도 교회, 고린도 전서에서는 마지막으로 물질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훈계하고 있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지 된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다. 그리고 너가 있었던 것은 부모가 있었기 때문이고 그렇게 근본이 있었기 때문이지 않느냐. 예루살렘의 형편도 너희들이 돌보아야 하고 어려움과 아픔에 있는 이들을 사랑으로 돌보아야 마땅하지 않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그저 때로는 오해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저 감당할 수 있는 담대함과 열정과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주시는 평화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옳은 일, 바른 길, 주 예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담대하게 선포케 하옵소서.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입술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알고 깨달아 선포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옵소서. 마지막 때 하나님이 찾으시는 알곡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믿음 위에 반석 위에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고 진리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는 주의 백성이게 하옵소서. 그 어떠한 시험도 이겨낼 수 있도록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담대함과 용기와 아버지 하나님 지혜와 능력을 함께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이해하고 용납하고 사랑 가운데 거하며 아버지 하나님 서로의 형편과 처지 또한 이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말씀하시니 예 주님, 그 말씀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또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 상처받는 일 있을 때에 오해되는 일 있을 때 풀어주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손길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기뻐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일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서로를 향한 믿음과 배려와 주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주의 백성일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